네, 그리고 이제 이 this is와 it's 문장 구조에는 아까 물건들이 많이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 중에서 학용품들도 많이 등장을 하는데요. 그래서 제가 굉장히 창의적인 학용품들이 나오는 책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 책은 When Pencil Met Eraser 이라는 책인데요. 저는 이 문장 한 문장 한 문장이 굉장히 감동적이더라고요. 여기 보면 표지에 연필의 표정이 좋지 않아요. 근데 eraser는 신이 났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일까요? 네, 이 연필은 굉장히 그리기를 좋아하는 연필이, 와, 그림을 너무 잘 그렸죠. 그래서 pencil like to work alone. 근데 그리기를 좋아하지만 혼자 그리는 걸 좋아한대요. 그래서 근데 이 지우개를 보시면 너무 재밌어요. 말투도 "What you doing?" 이런 식으로 굉장히 막 이런 걸걸한 쿨한 성격을 가지고 있는 것 같은 표현인데요. 아, 이렇게 빽빽한 건물을 너무 잘 그렸는데 보다가 eraser이 뭔가를 합니다. 네, 연필의 그림에다가 뭔가를 하는데요. 슥슥슥슥슥슥슥 막 지우고 지우개가 남긴 대사가 명언이에요. Look, now you can see the sky. 봐, 너 이제 하늘 볼 수 있어. 네, 굉장히 감성적인 마음을 가지고 있는 지우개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연필과 지우개를 우리는 그냥 배웠는데 이 책은 연필과 지우개가 주인공으로 나오고 거기에 다가 이 감성적인 느낌까지 가져갈 수가 있어서 너무 제가 좋아하는 책이거든요. 나중에는 결국은 연필도 좋은 점을 받아들이고 서로 굉장히 협업을 해서 좋은 작품을 만들고요. 그래서 나중에 어떻게 되냐면 다음 책을 보시면 합체가 됩니다. 네, 그래서 둘은 이제 같이 협업하는 그림을 그리는 도구가 되는데요. 이번에는 When Pencil Met the Markers, pencil이 markers를 만났대요. 근데 연필은 지우개를 만나고 완전히 성격이 바뀌었어요. 보면 표정이 밝아졌고요. 이 마커, 보라색 purple marker는 어떤 성격을 가지고 있냐면 이게 purple marker가 색칠한 색깔이거든요. 이 보라색 마커펜은요. 보통 우리 아이들한테 색칠하기를 주시면은 반듯하게 튀어나가지 않게 꼼꼼하게 빡빡하게 잘 칠해 이렇게 말씀을 하시잖아요. 그런데 이 보라색 마커펜은 그게 안 되는 친구예요. 이렇게 막 튀어나간다던가 마음대로 막 칠을 하는 친구거든요. 보라색 마커펜이 그래서 자기네 식구들, 이런 식구들이랑 지낼 때는 "야, 너 왜 자꾸 튀어나가게 색칠해? 너는 여기 안 어울리는 것 같아." 이런 말을 듣다가 갑자기 연필을 만납니다. 연필과 지우개를. 아, 그래서 새로운 시도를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거 마치 색칠이 뭔가 실수한 것 같잖아요. 이렇게 어? 어떡하지? Was that a mistake? 이거 실수인가? 이렇게 하는데 여기다 연필이 어떻게 해주냐면요.
와, 이렇게 화산 폭발하는 장면으로 그림을 바꿔줍니다. 그래서 아이들에게 우리가 너무 뭔가 아이들이 시도하는 거를 실수라는 눈으로 바라보지 않고 이렇게 다양한 가능성을 열어주는 책이라서 저는 이 책에 담긴 메시지가 너무 좋더라고요. 아이들이랑 이 주제로 수업을 하셨다면 한번 읽어주셔도 너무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This is it'라는 문장에는요, 모자가 많이 나옵니다. hat이라는 단어도 굉장히 쉽고 주변에서 많이 쓰는 것이기 때문에 나오는데요. 근데 아이들이 이 hat이라는 단어에 고정관념이 약간 있어요. 예를 들면 hat은 그 신사 모자라던가 아니면은 그 서양의 예쁜 이런 창이 넓은 그런 모자를 hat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실제로는 hat이라는 단어가 정말 다양한 모자를 커버를 하는 단어이기 때문에 그런 감각을 키워주기 위해서 제가 좀 그림책들을 다양하게 보여주는 편이에요. 먼저 Old Hat, New Hat 이라는 책을 보여드리면 이 책에서는 이 주인공이 모자를 사러 갑니다. 근데 거기에 모자의 특징들이 나오는데요. Too flat, too tall 이렇게 나오는데요. 이 표현들이 그냥 여기서 그치지 않고 too flat, too tall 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이걸 바꿔주면 flat hat 이라고 말할 수도 있어요. 그 모자의 특징을 앞에 말하면 모자를 설명하는 문구가 되기 때문에 그렇게도 연습하실 수 있는데 tall hat 이렇게도 말씀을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온갖 모자를 다 써보는데 too fancy 그러면은 fancy hat으로 또 바꿔서 말하실 수 있고 too frilly 그러면 frilly hat 이라고 바꿔서 말하실 수도 있죠. 이렇게 보면은 아, 모자가 정말 다양한 모양을 가진 게 모자이구나 라는 것을 아이들이 느낄 수 있어요. 책을 통해서. 이 책도 마찬가지인데요. 우리 유명하신 에밀리 그라벳 작가님의 책입니다. Old Hat 이라는 책인데요. 이 주인공은요, 할머니께서 어릴 때 knitting 짜주신 모자가 있어요. 소중한 모자가 있는데 그걸 쓰고 갔더니 친구들이 old hat 이라고 놀립니다. 너 그거 옛날 거지? 그러면서 자기들은 최신식 모자를 쓰고 있어요. 그래서 이 주인공이 친구들이 하는 걸 따라하기 위해서 가게로 가서 이런 모자를 쓰고 갑니다. 그런데 친구들이 어느새 또 모자를 바꿔 쓴 거예요. <laughs> Old hat. 계속 친구들이 자기들의 새로운 모자를 사고 이 친구가 가져온 모자는 old hat, old hat, old hat 그렇게 말해요. 근데 여기서도 다양한 모자의 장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주인공이 이건 아닌데? 하다가 갑자기 뭔가 떠올라요. 그래서 뭔가를 합니다.
그랬더니 친구들이 이제 반대로 이 친구를 따라하기 시작한 거예요. 도대체 무엇을 했을까요? <laughs> 네, 그림책에서 한번 아이들이랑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Millie's Marvelous Hat 이라는 책인데요. 예쁘고 또 기발한 책입니다. 이 아이가 모자를 사러 모자 가게에 들어가는데요. 모자, 깃털 달린 모자 주세요 하니까 가격을 물어봅니다. 가격이 얼마인가요? 그랬더니 599 pounds and 99 pence. 엄청 비싸요. 그래서 oh dear, 이 여자아이가 가격 너무 비싼데 좀 더 싼 거 없을까요? 그렇게 물었더니 이 점원이 난감해 하다가 아, 그러고 상자 하나를 가지고 옵니다. 아주 귀하게 상자를 가지고 와서 뚜껑을 열고 아이에게 조심스럽게 모자를 씌워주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It can be any size, shape or color you wish. 너가 원하는 대로 모양이나 색깔로 바뀌는 모자야. 이렇게 말을 해요. 그래서 아이가 너무 마음에 들어하죠. I like it very much 하면서 돈을 드리는데 돈도 비어 있어요. <laughs> 네, 그래서 이 모자를 쓰고 나갑니다. 아이가 상상하는 대로 정말 모자가 계속 바뀌는 거예요. 정말 와, 이런 It was a peacock hat. 네, 이런 모자가 되기도 하고 너무 신이 났어요. 그래서 길을 가다가 보니까 아, 다른 사람도 위에 모자를 쓰고 있구나 하면서 아이의 상상의 눈으로 다른 사람들이 가진 모자를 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여기 막 dinosaur hat도 있고요, giraffe hat도 있고요, sheep hat도 있고요, 온갖 모자들이 있거든요. 그러면 이 책을 읽어주시면 학생들에게 아, 너희는 어떤 모자를 갖고 싶어요? 하면은 이제 원하는 모자를 말하면 선생님께서 그걸 영어로 옮겨주시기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창의적인 작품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요, 이 Hats, Hats, Hats 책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 책도 시리즈물이 있어요. Bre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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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uses and Homes, Shoes, Shoes, Shoes 해서 이 책은 사진으로 된 책인데요. 여러 세계 곳곳에서 사진을 찍어서 만든 책이에요. 그래서 문화교육도 함께 하실 수 있는 책이라서 꼭 요 모자 주제가 아니더라도 다른 주제에서 이 책들을 활용하시기 좋더라고요. 그래서 보여드리면 다양한 모자가 사진으로 담겨 있어요. 여기 보시면 The world is full of hats 하면서 이런 다양한 모자들이 나와 있어요. 그리고 너무 좋은 건 책 마지막에 이 사진을 어디에서 찍었는지 나라의 리스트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본 여기 이 아이들이 쓰고 있었던 모자는 이스라엘에서 찍은 사진이에요. 그래서 아이들이랑 한번 거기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소 딱딱하게 느껴질 수 있는 This is 문장도 그림책을 같이 활용하시면 굉장히 창의적이고 재미있는 수업이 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이번 한 주도 아이들이랑 즐겁게 재밌게 수업해 보시고 저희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